예, 안녕하세요. 전 쪼아입니다. 오늘은 몸무게에 대한 저의 역사를 머리 <laughs> 이상한데? <clears throat> 머리 외모새부터 가는 얘기할게요. 누구 모자지? 누구 모자인지 모르겠는데 불쌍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입니다. 머리 빗으로 있으니까 누가 머리 긁어주는 것처럼 시원하네요. 머리가 짧아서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창기 20대 때는 그나마 사람다웠어요. 많이 예배했지, 많이 날씬했지. 지금 키랑 비슷할 수는 없는데 164에 지금 키랑 비슷할 수는 없어요. 지금은 키가 컸으니까. 적게 나갔을 때가 많이 못 먹어가지고 집에 쌀이 한 톨도 없어요 라고 하시겠지만 쌀은 있었는데 안 먹었어요. 그때 당시에 최저 체중이 45kg에서 47kg 왔다 갔다 하다가 그때부터 시작했어요. 45에서 47kg, 45kg를 45kg 나왔었는데 최저 45, 찌면 47kg였어요. 근데 20대가 지나니까 살이 찌긴 찌더라고요. 그래서 51kg 유지하다가 지금이랑 몇 킬로 차이 나요? 30kg요. 너무, 너무 그런가? 지금 보시기에는 그렇게 봐요. <laughs> 너무 부담스러운가? 다리가 출렁거렸나? 보시기에는 그렇게 살이 안 쪄 보인다고 해요. 실제로 저를 보면 적당하거나 아니면 약간 덩치 있는 정도라고 해요. 근데 제가 보시다시피 이영자님이랑 몸무게가 비슷하잖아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라 해요. 뚱뚱 그 정도는 아닌데 통통과 뚱뚱 사이에, 통통과 살찐과 돼지 사이, 그 사이라 같아요. 모르는 사람은 60kg까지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60kg는 아니라는 점. 진짜 와, 여자에 대해 진짜 모른다. 모른다는 분은 55kg까지 본 적이 있어요. 그건 아니에요, 진짜.
저는 75kg. 75kg 같이 보이지 않고 그냥 날씬하다 살 전혀 안 쪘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건 그분이 살찐 거고요. 저는 옛날에 45kg 나갔어요. 지금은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laughs> 장난인데 진심으로 받아들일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은 40kg대 아니에요. 그렇다고 50kg대도 아니에요. 얼마 전에 제가 아까 전에 몸무게 인정했었죠. 75kg예요. 평소에는 74, 75kg 왔다 갔다 해요. 근데 그만큼 살도 잘 쪄요. 지금 빗으로 뭐 하냐고요? 등 긁고 있어. 왜 등 긁으면 안 돼? 내 혼자만 긁을 건데. 아, 저기 있었구나. 등 긁고 있어. 난 이 빗이 좋아요. 왜냐하면 시원하거든요. 어제 씻으라고 하셨는데 많은 분께서 씻으라는 의미로 말씀을 하신 거 아닌 것 같은데, 저는 그러니까 45kg 되면 팔다리고 가지고 이렇게 돼요. 이렇게. 50kg 나올 때 남자들의 반응이요. 남자들은 날씬하다고 안 하대요. 50kg와 40kg의 차이를 모르겠다고 <laughs> 하는 이상한 사람도 있었어요. 50kg나 45kg나 거기서 거기 아니다. 둘 다 빼짝 마른 건 똑같다 아니다. 모르는 사람은 내가 살이 안 찌는 줄 알았는데 살이 쪘거든요. 소녀시대, 예전에 날씬했잖아요. 소녀시대. 소녀시대만큼은 마르진 않았지만, 네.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소녀시대가 옛날에 저 전성기 때 45kg 때요. 그때 비교해도 소녀시대가 더 말랐어. 저는 아무리 빼도 <laughs> 소녀시대가 될 수 없나 봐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옛날엔 45kg였지만 지금은 육중하다. 육중해도 일반 사람들 75kg 나가는 거랑 달라요. 저는 일반 사람들보다 뼈대도 다르고 지금 말하는 거 아니고 이 답답한 사람 뼈대가 달라요. 통뼈라서 그리고 또 50몇 킬로 나갈 때는 운동 좀 하세요라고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근육이 너무 적다고. 근육은 없는데 살은 뒤지게 많다고. <laughs> 아, 그냥 평범한 일반적인 몸이에요. 아시겠어요? 제가 약간 극단적으로 방송을 하잖아요. 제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발 욕은 하지 마세요. 너무 사랑합니다.